지금처럼 <clears throat> 역류 힘이 약하면은 강 중앙 쪽에서 하얀 물체처럼 천천히 올라갑니다. 지금 제가 Y자나무 바로 앞에 와 있고 역류의 힘이 다 빠질 때가 됐습니다. 아마 하-, 흰색 플라스틱 같은데 지금 삼 미터 오십 수위가 요 정도 됩니다. 요 돌 어느 정도 그 파도만 안 치면은 좀 괜찮은, 파도가 치니까 저건데 그 아직은 다 못 덮죠. 돌을. 오리야 출연료 못 준다. 섬에서 비키라오. 날래날래 비키라오. 여기도 또 있네요. <laughs> 이게 지금 만약에 역류가 끝났다 그래도 저 가벼운 물체이기 때문에 지금 바람이 한남대교 방향으로 불기 때문에 지금 뭐 역류가 끝났다 해도 구별할 수가 없습니다. 지금 바람이 워낙 세게 부니까 물체가 또 가벼운 물체고 그러니까 그런 거 있는데 아직 제가 보기에는 역류는 아직 안 끝난 것 같은데 시간이 지금 아, 본격적으로 이제 하루로 흘러가기 시작하고는 끝났다고 봐야죠. 지금은 일일구 순환구조대 배가 뭐 순찰 도는 거겠죠. 뭐 지금 이 수원에 한강으로 투신한 분은 안 계실 거라 이렇게 여겨집니다. 데크앞도 많이 찼죠 우리. 이렇게 수온이 좀 따뜻하면 물에 들어가서 좀 테스트를 진행하겠는데, 그러니까 여기 지금 그 나무 던져놓은 거 그 파도가 워낙 많이 치니까 이 강기수를 얹혀버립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저 나무도 마찬가지로 뭐 정말 헷갈리는 물체가 되겠습니다. 스티로폴이기 때문에 뭐 정말 역류가 끝나도 아래로 내려가는 힘보다는 바람의 힘이 더 세기 때문에 그 일단은 강물에 떠 있으니까 정말 저걸 헷갈리는 물체입니다.
그 이런 쓰레기도 그 어젯밤에 사 미터까지, 그 사 미터 삼 센티미터까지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신물차에 이렇게 얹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강물 흐름에 따라서 그러니까 물길을 잘못하면은 이렇게 강기슭에 얹히게 되죠. 지금 아까 던진 게 저쪽 데크 아래고 강기슭에 그대로 있습니다. 그 천 톤 내외고 강기슭에는 물살이 약하니까 이렇게 강기슭에 얹히게 되죠. 근데 물에 빠지면은 그냥 이 상태에서 그냥 강기슭에 얹혀 있게 됩니다. 이거, 이것을 아래로 흘려보낼 만한 힘이 안 생기죠. 은근히 빨리 쫓아왔네. 저보다 더 빠르네요. 그 스티로폼 무게가 얼마 안 나가니까 뭐 중력의 힘보다는 그냥 부평수처럼 이렇게 떠도는 거라고 봐야 마땅할 것 같습니다. 지금 바람 부니까 더 빨리 가네요. 저거는 물 흐름하고 상관없는 거로 보여집니다. 그 삼 미터 오십 센티미터 정도 되면 뭐 데크 앞에 그 정도 세력입니다. 여기 있고요. 그 사월 삼십일은 여기서 이 미터 정도가 더 수심이 높았다고 봐야죠. 결국에는 이쪽으로 툭 돌아가네요. 바람이 이렇게 부니까 지금 한 열 시, 열 시 반 방향에서 불어오니까 딱 이 방향으로 가는 가벼운 물체니까. 저기 또 축구공도 하나 있네요. 또 축구공이 올라서 저 버-, 버드나무 가지 사이에. 지금은 바람의 영향을 많이 받는다고 봐야 됩니다. 아무래도. 그 데크 아래도 이렇게 충분히 공간이 있습니다. 아무도 생각하지 못할 장소가 많죠. 저 아래도 물 없기 때문에 누가 신경이나 썼겠습니까? 새벽 시간대에.
그리고 낚시터로 주장되는 곳, 그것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런 물체가 사 미터 육십 넘었을 때 떠내려와서 그냥 얹힌 겁니다, 이게. 오, 예. 이 상황이 삼 미터 오십 상황입니다. 라바컨 파손된 것도 이쪽에 있고, 그것도 라바컨 지지를 하는 거 아닙니까, 이거, 이거. 그 어제 사 미터 삼 센티미터 때 이게 부력이 있으니까 내려오죠, 이런 게. 그리고 보온덮개는 부력을 상실한 것 같습니다. 그, 그 위에 오랜 기간 동안 뻘 같은 게 쌓이고 그러니까 그 떠올려는 힘보다는 일단은 그 위에 얹힌 무게가 많기 때문에 부력을 상실해서 지금 위 물속에 있는 거로 파악됩니다. 아니면 떠올랐을 텐데 미약하니까 뭐 상류로 끌고 가지 못했을 테고, 어, 수중에 있는 거로 이렇게 파악됩니다. 진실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화이팅입니다. 여기서 끊습니다.